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겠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음이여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아, 함께 예배드리는 분들에게 이런 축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축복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축복하기 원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이사야 아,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데요. 이사야 말씀 전반부는 부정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후반부에는 긍정적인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앞부분은 하나님을 배신한 백성들에 대한 고발과 그들에 대한 심판을 언급한다면, 뒷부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후반부의 특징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종에 대한 노래가 나온다는 거예요. 고난당하는 여호와의 종에 대한 아, 말씀이 있다는 것이죠. 첫 번째 종의 노래는 사십이 장에 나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이방의 정의를 베푸는 하나님의 종, 그 종에 대한 말씀이 첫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입니다. 두 번째 종의 노래는 사십구 장에 나오는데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나오죠. 그 종을 하나님께서 이방의 빛으로 삼아 하나님의 구원을 땅끝까지 전하게 하겠다. 이 내용이 사십구 장에 나오는 것입니다. 종된 자를 하나님께서 높이시는데 왕들이 보고 일어나서 고관들이 그 종을 보고 경배할 것이다. 이런 말씀이 나와 있죠. 그는 하나님께서 택한 자다. 이런 말씀이 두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입니다. 세 번째 종의 노래는 우리가 목요일날 묵상한 말씀인데요. 오십 장에 나오죠. 학자들의 귀와 학자들의 혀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종의 노래이죠.
그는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지만 그에게 돌아오는 것은 핍박이요 그에게 돌아오는 것은 고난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얼굴을 단단하게 하고 차돌처럼 강하게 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끝까지 수행을 했습니다. 이것이 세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예요. 마지막 네 번째 종의 노래는 오늘 본문에 해당됩니다. 오늘 본문에 해당되는 여호와의 종의 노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오늘 본문에는 두 개의 시선이 나와요. 오늘 본문에는 두 개의 시선이 나타납니다. 하나는 사람들의 시선이고요. 나머지 하나는 하나님의 시선입니다. 사람들의 눈과 하나님의 눈이 고난당하는 한 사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고난당하는 하나님의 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전혀 다른 관점으로 한 사람을 보고 있는데 함께 살펴보죠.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사람의 관점으로, 우리의 관점으로 그 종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한 사람이 묘사가 되고 있죠. 그는 앞에서 말한 하나님의 종이 분명합니다. 그는 어떤 모습이라고 말합니까? 아주 초라한 모습. 그 모양도 풍채도 보통 사람 이하라고 말합니다. 보통 사람 이하예요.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름다운 것이 하나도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았고 버림을 받았고 고생을 많이 겪게 됩니다. 사람들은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며 피하죠. 이런 행동은 약하고 약한 사람을 멸시하는 다른 행동의 표현입니다. 그들은 못 볼 것을 본 것처럼 그를 멀리했고 그 누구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고생한 사람의 손, 고생한 사람의 얼굴을 가까이서 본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가까운 지인 중에는 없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고 깨닫게 한 적이 몇 번 있습니다. 어느 날 밤, 어느 겨울밤이었어요. 사역을 마치고 바삐 집으로 돌아가는 때였습니다. 케이티엑스를 타고 다시 버스를 타려고 하는 그 시점에 한 분을 만나게 돼요. 그날따라 바람도 불고 엄청 추웠습니다. 사람들이 거의 다니지 않는 한밤중이었습니다.
버스 정류장 앞에서 한 할머니가 계셨는데 나물 등을 팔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이 있어서 가까이 갔어요. 그리고 그분이 팔고 있는 물건을 샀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가서 할머니의 모습을 봤는데 너무 초라한 거예요. 멀리서 볼 때하고는 전혀 틀린, 등은 굽었고 아주 얇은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 할머니 주변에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아, 왜 그러냐면 부담을 느낄 정도로 초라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은혜를 주셨는데 우리 주님의 모습과 그 할머니의 모습이 오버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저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이 땅에 왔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고생과 질, 질고를 당했다는 것을 기억해라. 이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심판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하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나를 영접했다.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심판 때에 오른편에 있는 의로운 자들에게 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자 그들이 말합니다. 주님, 우리가 어느 때에 주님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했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습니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했습니까? 헐벗으신 것을 보고 입혔습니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배웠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좋은 것만 추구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을 살면서 아름다운 것, 화려하고 편리한 것을 추구하고 구하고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런 사람들을 흠모하고 부러워합니다. 그런 집, 그런 건물, 그런 자동차, 그 모든 것들을 얻을 수 있는 돈, 그리고 그 권력, 그런 것들을 흠모하죠. 얻을 수 없어서 그렇지 바라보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좋은 것은 우리 눈에, 사람의 눈에 좋을 뿐이지 진짜 좋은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눈에, 사람의 눈에 아름다운 것이 진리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허상입니다. 오히려 초라하고 부끄러워 보이는 것이 진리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그림 한 장을 준비했는데요. 여러분, 이 그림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기도하는 손이라는 그림인데 아, 화면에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그림은요, 알버트 뒤러가 그린 그림입니다. 그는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때 독일에서 가장 유명했던 화가였습니다. 그가 이 그림을 그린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이 그림이 유명해진 이유가 있고 이 그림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알버트 듀러는 어릴 때부터 화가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의 친구 나인스타인도 함께 그림을 그려, 그리고 싶었고 화가가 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너무 가난했어요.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돈을 벌면서 어, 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그들은 가난했고, 하지만 그들은 그림을 너무 그리고 싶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들은 깨달은 게 있어요. 그림 공부를 하면서 일하는 것, 일하면서 그림 공부를 하는 것은 어, 불가능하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이런 얘기를 나눕니다. 한 사람이 먼저 그림 공부를 하자. 그리고 한 사람은 일을 하자. 그리고 한 사람을 위해서 한 사람이 일을 하면서 학비를 다 대주자. 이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래서 알버트 듀러가 먼저 그림 공부를 하게 되고 친구인 한 명은 식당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돕는 자가 됐던 것이죠. 시간이 흘렀습니다. 공부를 다 마친 듀러가 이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그 친구가 있는 식당으로, 일, 일터로 가는 것이죠. 그 일터에서 자기 친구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식당의 한쪽 모서리에서 자기를 위해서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나인스타인을 보게 된 것이죠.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저의 손은 이미 일하다가 굳어져서 그림을 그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손을 가지고 그림을 그릴 수 없습니다. 내가 할 몫을 듀러가 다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름다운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 손은 마디마디마다 상처투성이었고 거칠고 볼품없는 손이었지만 듀러가 볼 때는 가장 아름다운 손이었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희생한 그 손은 세상의 어떤 아름다운 손보다 귀한 것이었죠.
듀러는 그 순간 정성스럽게 스케치를 해서 기도하는 손이라는 유명한 그림을 그리게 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한 그 초라하고 볼품없는 손이 아름다운 손이 된 것이죠. 그 손이 가장 아름다운 기도의 손이 된 것입니다. 주님의 손을 닮은 기도의 손이죠. 여러분, 초라함이 좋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으로 돌아가 초라한 하나님의 종이 멸시와 고난을 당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사람들의 눈에 그가 그렇게 초라하고 못나고 고생하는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 잘못을 했기 때문에 징벌을 받는 것이요, 하나님께 무언가 잘못을 했기 때문에 고난을 당한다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더욱 무시했고 모욕하고 싫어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진리가 아니죠. 이것은 사람들의 착각일 뿐입니다. 그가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따로 있다고 말씀합니다. 오 절 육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하나님의 종이 당하는 고난, 찔림, 상함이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허물, 사람들의 허물, 사람들의 죄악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의 모든 죄악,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킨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한 것이라고 알려주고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벌써 이것을 잊고, 잊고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까? 잊고 살아가는 그 모습은 마치 앞에서 말했던 듀러가 자기를 위해서 희생한 친구의 손, 친구의 희생을 잊어버리고 자기 잘난 맛에, 그림을 뽐내는 맛에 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추한 것이죠.
내가 이 자리, 이 믿음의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은 주님의 희생 때문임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고난당하는 종의 이상한 태도가 이제 나오는데 칠 절 팔 절에 아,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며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을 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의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아멘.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초라해졌고 곤욕을 당했는데 이상한 태도는 무엇입니까? 입을 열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가 당할 고난이 아니었는데 그는 입을 열지 않고 잠잠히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행동, 이런 태도를 취합니까? 알고 계십니까? 그 이유가 십 절, 십이 절에 나오는데 같이 한번 이 부분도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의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받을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사람들의 눈에는 이 종은 볼품없는 존재요 흠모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자기 때문에 벌을 받는 사람이었죠. 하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많은 사람들의 죄악을 담당한 유일한 속건제물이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는 유일한 의라, 의로운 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을 통해 많은 사람이 의롭다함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 고난받는 종은 누굽니까? 유일한 속건제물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는 이분은 누굽니까? 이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자기를 위해서 고난받는 게 아니에요. 고난받을 만한 이유가 하나도 없는 분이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받습니다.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고난을 받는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해 범죄자처럼 형벌을 받으시고 땅에서 끊어지는 참혹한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억지가 아니라 할 수 없어서가 아니라 기꺼이 희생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분의 뜻에 기꺼이 순종하는 모습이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기꺼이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초라함, 주님의 약하심, 주님의 고난당하심과 죽으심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아름다운 은혜가 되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잊어버리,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하나 기억해라. 내가 너를 사랑하기에 낮아졌다. 이것을 꼭 기억하라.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십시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합시다. 여러분, 무엇을 기억해야 합니까? 주님께서 나를 위해 낮아지셨습니다. 모욕을 기꺼이 받아주셨습니다. 이것을 잊지 말라고 하십니다. 세상의 맛, 돈의 맛, 자기의 잘난 맛에 사는 허탄한 인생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기쁨으로 살아가는, 주님을 사랑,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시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